자, 오늘은 함박 스테이크와 그리고 오므라이스를 감자튀김, 우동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한입 하시고. 맛있어요. 자, 오므라이스.
이 새끼 어때?
애미 뒤졌지 뭐. 어때, 병신 새끼야.
자, 윤태씨야, 내 거예요.
에이, 씨발.
어우, 밥맛이 뚝 떨어져. 이 새끼 처먹는 거 보니까. 어우, 쉣.
애미가 없어 너는.
맛있죠?
맛있어.
감사합니다. 네.
얘도 보여줘.
어, 맛있겠다.
어, 우리 태물 윤태.
윤태씨 먹방.
해물 아니라 이 씨발놈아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맛있다.
어우, 진짜 복 없어 이 병신 새끼. 다시 줘. 자, 이렇게 먹잖아, 쟤는. 국물을 먹어도 얘는 그냥 이렇게 먹는데 저는
니가 이렇게 먹어봐 병신 새끼야. 이게 안 먹어.
아무튼 저희는 맛있는, 예, 맛있는 식사를 할게요.
자, 먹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